猫。我们一起学猫叫，一起喵喵喵喵喵，在你面前撒个娇，哎呦喵喵喵喵喵，我的心脏蹦蹦跳，迷恋上你的坏笑，你不说爱我，我就喵喵喵。我们一起学猫叫，一起喵喵喵喵喵，我要穿你的外套。
여러분, 사실 저는 인간이 아니에요. 제 비밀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? 제 나이는 팔백오십 살입니다.
뭔 개소리야!
음. 자, 여러분, 여기 빵이 있지요. 이 빵을 먹으면 어떻게 된다? 살찐다. 하지만 고민 no no no. 다이어트 하신 분들, 이 빵을 아침에 드시면 어떻게 된다? 살찐다. 아무튼 처먹으면 살찐다.
얘 이런 족같은.
빨리 퇴근하고 싶다. 아무튼 오늘의 교훈, 빵을 처먹으면 살찐다. 그러니까 다이어트 할 거면 처먹지 마세요. 안녕. 이씨.